사기죄 고소장 대응, 변호사의 법률적 대응 방법. 사기죄로 고소당하신 경우 변호사는 우선 고소장의 내용을 면밀히 분석하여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법리적인 쟁점을 검토합니다. 고소 사실에 대한 귀하의 입장을 확인하고 관련 증거를 수집하여 고소 내용의 부당성을 입증하거나 혐의를 벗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수사기관의 조사에 대비하여 예상되는 질문과 답변 방향을 설정하고 불리한 진술을 피하고 유리한 주장을 펼칠 수 있도록 충분한 법률 자문을 제공합니다. 변호사는 수사 과정에 동석하여 귀하의 권리를 보호하고 부당한 수사가 진행되지 않도록 감시하며 필요한 경우 의견서를 제출하여 귀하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개진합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를 통해 원만하게 사건을 해결할 수 있도록 조력하며 혐의가 인정될 경우 양형에 유리한 정상 참작 사유를 수집하고 법원에 주장하여 최대한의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만약 고소 내용이 명백히 사실과 다르거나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 무고죄 등으로 맞고소하는 방안도 검토하며 형사 절차 전반에 걸쳐 귀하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보호하고 필요한 법률적 조치를 신속하게 진행합니다. 따라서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셨다면 즉시 변호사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